고프로는 보내줄 때가 돼가지고 보내줬는데 일단은 정리만 싹 하고 옷 입고 Let's go. 아, 원래 오토바이 타고 갈 생각이 없었는데 아, 언제 가냐 이거. 보자. 아니 근데 화질이 너무 좋은데? 마이크만 안 빠지면 그냥 화질이 진짜 좋은데 이거? 약간 고프로는 색깔이 되게 퍼런 색깔이고 약간 전체적으로 좀 차갑게 나오는데 얘는 확실히 색 표현이 훨씬 화사하긴 하네. 오늘 날씨가 좋네. 카메라에 또 비싼 돈을 썼기 때문에 열심히 뽕 뽑아야 되거든요 지금. 지금 어디 가냐면 군대에서 이제 친하게 지냈던 저보다 전역을 한 다섯 달 정도 빨리 한 선임이 있는데 요즘 또 F1에 빠졌더라고요. 용산 그 전자랜드에 레이싱 게임장? 일 안 하고 쉬는 날이라 카메라도 왔고 해가지고 겸사겸사 이제 오랜만에 얼굴도 볼 겸. 아, 이 동네 또 오랜만에 지나가는데 많은 추억이 있는 장소인데 여기가 뒤에 약간 너무 무서운데. 아, 차 너무 막힌다. 어떡하냐, 언제 가냐. 벌써 시간이 네 시 반인데? 안녕하세요. 나 이제 원효대교 건너면 거기 전자상가. 아, 생각해보니까 내일 불꽃축제네. 아, 골목으로 오는 거야? 어디로 오는 거야? <laughs> 아, 이거 헬멧 가져와서 쓰고 갈까? 여긴 매장이잖아요. <laughs> 비와이디 할 거예요?
비와이씨 나온대.
어우, 화질 개 좋은데? 군대 시절 악마 선임 만나서 옆에 이 사람 때문에 약간 지금 좀 힘들거든요? 헬멧 쓰고 오늘 그냥 F1 영화는 안 봤지만 아직 카메라 원래 들고 다니는 거 쉽지 않았는데 인스타 보고 이제 세상 사람들은 남한테 관심이 없다는 걸 알고 나서 그 이제 백 명 넘어가지고 지금 뭐, 뭐 할지 생각해놨거든? 지금 백십사 명이니까 러닝을 뛰면서 백십사 명한테 인사하는 거야. 사람 많은데?
그니까.
에프원? 에프원으로 해? 에프원으로 가? 아니 나 이거 쓰고 할게 그럼.
아니 코칭은 뭔데?
아,
사장님 혹시 코칭이 뭐예요?
아 잠깐 잠깐 형 잠깐 나 이거 지금 나 제대로 한다.
어, 어. 상원아 어디 있냐?
자, 가자.
야, 씨발. 야, 야, 씨발.
가자. 아, 너무 못하는데? 이게 운전병이야?
아,
한손 운전 보여줄게. 한손 운전.
아 뭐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교육 한번 해야겠다. 뭐야, 뭐야? 뭐야? 나 뭐야? 아직도 못 따랐어. 한손. 밥값 내기 한 판 해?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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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자신 없어?
지가 지가
없으면 하지 말고. 밥값 내는 거야, 뭐야? 막판이지?
아니 일단 어.
오케이, 오케이.
Sainz wants it. That was the win, the victory, and to race for himself. And that's place ahead of Lando Norris. Verstappen getting dropped back a little bit in seventh place. Sebastian Vettel coming in.
나 왜 안 가? 너 뭐야?
뭐긴 뭐야. 진짜 탐나네.
I got you, boy.
자, 잠깐만. 어, 어? 아, 잠, 어, 아니, 어, 왜 이래. 아, 잠깐만.
I got you, boy.
땀난 거 보여? 밥 잘 먹을게. 오늘 제가 이겼고요. F1 그 선수 소개 한번 찍어주면 안 돼?
아, 오케이.
진짜.
우리 노르띠아 또띠아가 반칙을 했기 때문에 <laughs> 연습 조지로 싹 조져봅시다. <laughs>
아, 오늘 이 헬멧 덕분에 이겼다. 그럼 이제 밥을 또 얻어 먹으러, 승리했기 때문에 밥을 한번 얻어 먹어보겠습니다. 어차피 이왕 올라면 한 십 분 넘게 걸릴 텐데.
그래도 기어는 내가 변경하는 줄 알고 계속 했는데
밥 잘 먹을게요.
뿜빠이잖아.
보여 여기?
어.
상원이네.
작은 거 뭐라 하더라?
요.
오.
아이, 아 감이 없네.
나 진짜 나 올릴 게 없어가지고.
이게 다, 다 있을 때 먹는 거 찍어줄게.
핫소스 필요하고요.
야르 해야지 야르. <laughs> 요즘 트렌드.
야르.
야하게 먹게 한다.
아, 문신이 문신 있는 거 보이세요? 그만큼 악랄한 선임이어서 가지고 이 해골 개수가 몇 명 괴롭힌 건지 써놓은 거거든요.
붙이라고 말을 몇 번을 했는데. 내가 몇 달 전에
이창 그 길목 끝에 야무진 술집이 있는데.
오토바이 버려.
응.
맛있네.
지혜야. 지혜야. 내 유튜브가 내 유일한 취미야 요즘에. 근데 우리 엄마 아빠가 알면 돼.
왜?
오토바이 있잖아.
오토바이 왜?
오토바이 영상 있잖아. 엄마 아빠 몰라.
아, 오토바이 산 거 몰라?
몰라 산 거야. 마지막 한 입이니까.
아니면 차를 사, 차.
드릴게요. 나는 이제 이제 카메라 자 밥을 이제 다 먹었고요. Let's go. 잘 가세요.
촬영비 입금 언제 해주시죠?
갈게요. 이걸로 시동 걸어볼까? 한 번도 안 걸어봤는데.
맞아? 뭐해?
아, 끌고 가서 그냥 횡단보도 건너야겠다. <laughs>
천 원이야?
형 안녕.
어?
기름이 두 칸, 두 칸 남았거든요. 근데 이걸로 집까지 갈 수 있는지 모르겠네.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이 이태원 왔다가 술 안 먹고 집 가는 것도 처음이고, 아우 재밌겠다. 아, 그리고 조만간 그 마이크를 헬멧 안에, 안에 그 이쪽 앞에다가 달 수 있게 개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말을 해도 말소리가 거의 안 들려가지고 뭐 영상을 못 써가지고. 어, 방금 앞에 남자분이랑 이제 여자분이랑 오토바이 타고 지나가는데 여자가 이제 뒤에서 껴안고 가는데 그걸 봤는데 가슴이 먹먹해지네요. 장난이고요. 그것보다 그 백 명 그거 계속 뭐 할까 뭐 할까 생각했는데 릴스를 보다가 런닝하면서 지나가는 사람한테 인사하고 막 이렇게 하는 영상을 봤는데, 예를 들어서 구독자가 백십오 명 뭐 이러면 받아쳐주는 사람 백십오 명 될 때까지 계속 인사만 하면서 돌아다니기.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어우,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 맛에 오토바이 타는 거긴 해.
이거지, 이거지! 가자! 이거지! 아, 시원하다. 내일 불꽃 축제 하는데 언젠가 한 번은 여자친구랑 볼 줄 알았는데 항상 이게 안 되네요. 항상. 연애 쉽지 않다. 아, 시원하다. 날씨 너무 좋다. 원래 이제 크리스마스에 혼자 지내지 않을 뻔했는데 혼자 지내게 돼버린 지 한 삼 주 정도 됐거든요. 쉽지 않네. 원래 인생이 쉽지 않으니까 뭐가 중요합니까? 아, 됐다. 씨발, 그만 말할게요 이제. 하남자야? 제가 오토바이 사기 전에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오토바이 만약에 다 사면 밤에 그냥 얼굴 보고 싶다 하면 오토바이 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좋긴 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오토바이 사니까 만날 사람이 사라졌다. 참 아이러니하죠. 최근에 이제 핸드폰 자체를 안 들고 나가서 뛰는데 그렇게 뛰기 시작한 이유가 집 가는 길에도 걸어가면서 핸드폰 보고 뛰다가 중간에 멈췄을 때도 뭐 연락 왔는 거 하면서 핸드폰 보고 하니까 어 이게 맞나? 그래서 안 가지고 나가서 그냥 뛰었는데 집중도 그냥 엄청 잘 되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배터리가 오래 가긴 하는 것 같긴 하다. 이 카메라를 산 이유가 야간에 촬영하려고 산 거라 야간 모드 성능이 아직 어느 정도인지 테스트를 못 해봐서 겸사겸사 오늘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서울 한 번씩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운전하는 게 익숙해져가지고 옛날 같았으면 애초에 용산역까지 오토바이 타고 간다? 상상도 못하는 일인데 이제는 그래도 다닐 수 있다. 와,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어, 기름이 많이 없었는데?
신용카드를 뽑아주세요.
오천 원 들어가는 건 처음인데? 한 방울도 안 흘렸다. 이제 좀 늘었어. 집 도착했고요. 그럼 바이.